감자는 싹이 난 부분은 도려내셔도 되고요. 껍질을 좀 두툼하게 깎아내시면 되는데, 요렇게 작은 메추리알 같은 감자 어, 두세 개가 아니라 어, 우리 주먹만한 감자 두 개에서 혹은 세 개 정도 사용하시면 되고요. 여기에 보시면은 이렇게 분량대로 했는데 그람수는 감자가 삼백오십에서 사백 그램 정도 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어, 양파는 가-, 좀 얇게 이렇게 채 썰어서 채 썰거나 채칼 사용하시면 되고요. 스팸은 오리지널 스팸, 클래식이라고 쓰여 있는 것 이거 사용하셔도 된-, 되는데 더 많이 넣으셔도 상관없으세요. 그리고 다 이렇게 살짝 가볍게 섞어 주시고요. 채 썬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에 계란을 넣어주세요. 그리고 치즈는 그라노, 빠다노 뭐 다 괜찮아요. 페코리노 치즈, 파마산 다 괜찮은데요. 파마산 뭐 초록색 뚜껑 있는 왜 그 갈아놓은 거 있잖아요. 그거는 치즈라고 보기 어려워요. 그거 사용하셔도 괜찮긴 해요. 저는 이렇게 갈아서 따로 준비해 둘게요. 먼저 잘 가볍게 이렇게 섞어주세요. 어, 물론 조물조물 손으로 해주셔도 상관은 없, 없고요. 치즈 간 것 한 테이블, 큰 테이블요. 이렇게 잘 섞어서 소금, 소금과 그 다음에 후추. 비율이 딱히 정해져 있지 않, 않습니다. 있는 양껏, 양껏 하면 너무 많긴 하지만 그래도 적당히 어, 이 정도 제가 제시하는 분량 정도만 해도, 어, 한 에피타이저로 한 세네 개 정도는 나올 수 있으니까 참고해 주세요. 한 오 분 정도 후에 부치면 돼요. 물이 조금 생기고요. 어, 부치기가 한, 숨이 약간 죽어서 부치기가 한결 수월합니다. 팬을 적당히 예열하고요. 올리브유를 살짝 넣어줄게요.
올리브유를 넣어주고요. 올리브유가 따뜻해지면, 데워지면 버터를 녹여줄게요. 프랑스식 감자전이라고 제가 붙여놨잖아요. 별거 없어요. 원래는 기버터, 어, 정제버터로 사용하시면 되거든요. 근데 정제버터, 버터 먹을 것도 없는데 무슨 정제버터식이나. 연초에 보면, 연초에 항상 다이어트 한다고 이런 것들 사시는 분도 많을 거예요. 기버터 사용하시면, 기버터 따로 만드실 필요 없이 이런 거 사용하셔도 상관없고요. 지금처럼 그냥 저는 기버터 굳이 사용하시지 않으셔도, 어, 올리브유와 그 다음에 버터, 혹은 버터만 쓰셔도 되고 올리브유만 쓰셔도 돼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어, 잘 붙여내 주시면 되는데요. 음, 프랑스식이라고 그렇게 막 딱히 뭐 멋진 요리는 아니에요. 집에서 흔히 있는 재료 갖고 편안하게 드시라고 한, 하는 건데, 감자전 하면 너무 뒤로 밀리니까 그냥 프랑스전이라고 붙였어요. 기름 튀지 않게 조심하시고요. 저는 이 팬은 십팔 센티미터짜리 크기의 오믈렛 팬이에요. 어, 팬은 적당한 크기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이 정도 크기가 딱 일 인분씩 했을 때, 어, 보시면 한 네 장 정도 나올 것 같아요. 네다섯 장 정도. 아니, 프랑스식이 별건가요? 프랑스에서 프랑스 사람이 만들면 닭도리탕도 프랑스식 뭔가 되겠죠? 프랑스식 닭고기 스튜. 한국에서 만드니까 닭볶음탕. 밀가루나 전분이 많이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어, 뒤집기가 힘들 수도 있어요. 이렇게 주걱에 붙어서, 주걱에 자꾸 붙어서 떨어질 수도 있, 있는데 신경 안 쓰셔도 돼요. 아. 그래서 한쪽이 잘 익을 때까지 기다려주면 다시 뒤집고 한 번 더 익혀주면, 어, 나중에 뒤집을 때 조금 더 수월하거든요. 중불, 중약불에서 좀 오래 하시는 게 더 나으세요. 이렇게 꾹꾹 눌러서, 어, 한 번 더 뒤집어 줄게요. 아, 참 신경 쓰이네요. 제가 성공할 때까지 붙여야 될 것 같은데요, 오늘은.
좀 붙이는 게 부담스러우시면요, 어, 계란을 한 개 정도 더 넣거나 치즈를 조금 더 갈아서 넣으셔도 돼요. 그러면 그 저기 점성이 생겨서 더 이렇게 편하게 붙여질 수 있으니까. 감자가 짧아서 이렇게 자꾸 으깨지는 거예요. 자꾸 벌어지는 거니까 신경 쓰지 마세요. 맛은 좋으니까. 엄마를 불러야겠어요. 이제 조금씩 덜 하잖아요. 덜 풀어지죠? 조금. 노릇노릇하면 바트에 담아서, 오븐용 바트에 담아서 오븐에다 구우셔도 맛이 좋아요. 오븐 또 키라 그러면 안 해 드시니까 팬에다, 시간 걸려도 팬에다 편하실 대로 하세요. 오븐은 이백 도, 이백삼십 도 오븐에 노릇노릇하게 익으면 돼요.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이제 거의 다 됐어요. 이 귀퉁이가 조금 찢어지는 건 너무 크게 신경 쓰지 마세요. 집에서 뭐 예쁘게 안 붙여도 되잖아요. 어, 그래도 팬 사이즈에 맞춰서 하면 뒤집을 때 편하니까요. 뒤집지 않고 오믈렛 담듯이 깜쪽 같죠? 그리고 치즈를 조금 갈아서 뿌리시거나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그라노 파다노 혹은 뭐 파마산 치즈들요. 샐러드도 곁들이면 참 좋겠죠? 프랑스 감자전은 이렇게 끝났습니다.